Good morning 큐티 가족 여러분. 세계 곳곳에서 역대 최고의 기온을 경신하는 등 이상고온 현상이 지구가 끓어오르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이곳 캘리포니아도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른 아침부터 계속되는 이 햇살을 보며 아, 오늘은 또 얼마나 더울까 슬며시 짜증이 나시나요? 오늘은 뜨거운 햇살만큼 열정적으로 살아보자라는 마음으로 힘을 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로마서 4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353장 내 주 예수 주신 은혜 1절을 부르시겠습니다.
내 주 예수 주신 은혜 한없건만 내 주 앞에 이 적은 것 다 드리니 주 예수여 내 정성을 받으소서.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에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오늘 본문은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얻었는가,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되는, 그리고 의롭다 여기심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아브라함을 예로 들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3절에 보니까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었느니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4절 말씀도 굉장히 의미심장하죠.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만약에 우리가 의로워지는 것이 우리의 일한 결과, 일한 보수로 주어진 거라면 그것은 결단코 은혜라고 이야기할 수 없겠죠. 일한 대가니까요. 여기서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은혜로 여겨질 수는 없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의롭게 여겨졌는데 아브라함이 한 행위가 아니라고 지금 분명하게 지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의롭다 여겨졌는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께서 그것을 의롭다 여겨주셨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겨주셨다는 이 말이 reckoned 혹은 영어로 credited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될 수 있습니다. 자주 아마존을 통해서 쇼핑을 하지 않다가 필요한 것이 있어서 아마존에 들어가서 물건을 사려고 했죠. 그래서 이제 주문을 딱 하려고 했더니 제가 이미 가지고 있는 크레딧이 한 100여 불 뜨는 거예요. 아, 내가 이미 100여 불의 돈이 크레딧이 있구나. 그래서 그것으로 필요한 물건을 구입하게 됩니다. 저는 없었어요. 기억이 없었어요. 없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막상 사려고 했더니 크레딧이 있는 거예요. 어쩌면 이게 이해가 될지 모르겠지만 아브라함에게는 그가 가지고 있는 그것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뭐 한 것도 없으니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크레딧을 넣어주신 거예요. 즉 믿음을 가졌더니 하나님께서 크레딧을 넣어주셔서 의롭다 여겨주셨다는 거죠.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다 여기심을 받았다는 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자녀 삼으실 크레딧이 생겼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스스로 만들어낸 자산은 아니고 우리의 업적이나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땀 흘려 번 돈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크레딧을 넣어주셔서 그 크레딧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것이 있어서 그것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았다면 더 이상 은혜가 아니죠. 모든 것이 은혜라고요? 아니죠. 모든 것이 나의 힘이요, 능력이요, 자랑이죠. 그런데 우리는 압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 여김을 받은 것, 즉 구원받은 백성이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 그래서 이거는 여겨주신 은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로잔 Committee, 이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정말 세계적인 대표 기관으로 일하는 로잔 Committee의 대표로 일하는 자랑스러운 Korean American 마이클 오 선생이 지은 책이 있죠. I am nothing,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하는 책을 쓰셨는데 참 그 책을 읽어보면서 참 여러 가지 도전이 됩니다. 정말 공부도 많이 하셨고 가진 것도 많다 생각했는데 그분이 스스로 고백하는 말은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I am nothing이라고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정말로 그분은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외칩니다. 우리는 예수 믿음으로 인해서 조금 뭐 대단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예수 믿은 것으로 인해서 인정받는 자리까지도 갈 수 있고, 예수 믿음으로 인해서 세상 사람들의 갈채와 칭찬을 받는 대단한 위치까지도 상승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분은 마이클 오는 이렇게 얘기하죠. 예수님을 위해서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 사람도 아니라는 것을 한번 외쳐보십시오 라고 도전을 하죠. 정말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닌 나에게 하나님께서 나를 의롭다 credited 여겨주셨어요. 그렇게 reckon 해 주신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 이유가 뭘까? 내가 좀 가지고 있어서요? 내가 조금 착해서요? 그게 아니라 I am nothing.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선포하는 순간에 하나님의 은혜가 진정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바로 이 은혜를 아는 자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 수 있는 자요, 나누며 살 수 있는 자요, 겸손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자라고 믿습니다. 오늘도 이 은혜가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의 공로 업적이 아니라 나는 아무것도 아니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나를 의롭다 여겨주신, 크레딧 여겨주신 우리 하나님의 은혜에 만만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평생 이 은혜를 잊지 아니하고 그 은혜를 누리고 나누는 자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